식품은 약이에요. 방법? 복제하면 됩니다. 복제하면 됩니다. 산삼 속에 들어있는 알에이치오나 알지쓰리 같은 이런 진세노사이드들을 어, 대량으로 추출을 해서 어, 그것을 어, 넣어서 만들어놓은 제품이 저희 천삼정 어, 알지쓰리 제품입니다. 통상 홍삼 회사들이 판매할 적에 어, 식약청에서 그 기준을 하고 있는 알지원, 알비원, 알지쓰리 그 세 가지 합 삼합이 삼 밀리그램 per 그램 이상이면 되지요. 어, 통상 오 밀리그램을 쓰고 있습니다. 어, 세계적인 브랜드로 알려져 있는 어, 모 회사도 오 밀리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제품은 어, 전 제품이 어, 일 그램당 이십오 밀리그램 이상의 에, 삼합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산술적으로는 다섯 배지만 어, 그 원료 가격이나 그 가치에 대해서는 어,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월등하게 함량이나 성능이 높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 전체 사포닌 함량, 어, 조사포닌이라고 그러지요. 통상 칠십 밀리그램 per 그램으로 쓰고 있습니다. 어, 저희 제품은 전 제품이 백사십 밀리그램으로 표기는 되어 있습니다만 실제 제품들은 전부 백칠십, 팔십 밀리그램 이상의 그런 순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남들은 십사 금 정도를 판매한다고 하면은 저희는 이십사 금 정도를 십사 금 가격에 판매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어, 역대 대통령분들도 많이 드셨고 해서, 어, 이 천삼정을 소개하는 형용구가 대통령의 건강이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저희의 상표이기도 합니다. 어, 천삼정을 많이 드셔서 건강 회복하시고, 어, 면역 강화시켜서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이 경제 힘차게 헤쳐나가는 그 원동이 되기를 바랍니다.